일단은 지금 100일 경비단에서 실탄을 분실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 이 실탄을 분실해서 아직 못 찾은 것 같아요. 이 100일 경비단은 어떤 곳이고 이 실탄 어떻게 잃어버릴 수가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예, 김 박사님.
예, 청와대 이제 경호 체계에 대해서 우선 기본이 이렇게 개념이 잡혀 있어요.
아, 네, 네,
소위 삼선 경호라 해서 가장 근접한 경호가 있고, 그리고 이제 외곽을 경비하는 경호가 있고, 그 이제 바깥에 주변을 경비하는 경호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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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대개 이 세 단계를 거리에 따라서 나눠서 하는데, 이제 가장 근접 경호는 경호실이 하죠.
음,
그리고 이제 외곽을 경비하는 경비구역 중간 단계, 이걸 지금 경찰의 그 100일 경비단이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여기가 경찰입니다. <laughs> 네.
예. 그리고 그 바깥에
네.
더 멀리는 경찰 혹은 군이 담당을 하죠.
네.
이게 이제 삼선 개념인데, 지금 그 말씀하신 100일 경비단은 그 경찰 소속의 청와대 그 집무실 근접 해서 외곽을 경비하는 울타리 경비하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네. 아, 네. 예.
요즘 시청자들이 관심 있는 강철부대 얘기 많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군의 특수부대처럼 경찰의 가장 엘리트의 어떤 신체 조건도 수려하고 또 무술, 모든 신원조사뿐만 아니라 모든 측면에서 그 선망의 대상이 되는 대통령, 헌법기관인 대통령을 직접 경비하는 그 최일선의 경찰 부대인데, 이제 국민들이 관심을 갖는 것은 4개 대대 600명 규모인데, 이분들이 이제 그 용산으로 갑자기 옮겨짐에 따라서 대통령 집무실 뭐 5층, 2층 뭐 인테리어 공사하는 것까지 하니까 얼마나 많은 공사 인부들이 드나들겠습니까?
네. 네. 음. 음. 네. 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100일 경비단 요원들이 숙식하는 아주 기본 생활권의 문제까지 미처 여력이 못 미쳐서 이른바 식초방, 무슨 식초방은 무슨 식초방이야.
음. 식초방이요. 맞아요.
식초방은 먼저 샤워를 못해서 남성들 특유의 분내후반에서 나는 냄새 플러스 이건 도저히 감내하기 어려운, 그러니까 뭐 한 400명이 거의 그 30명이 숙식해야 되는 그런 공간에서 맞교대로 계속 추가 살인적인 근무를 하다 보니까 이런 문제가 나오는데, <clears throat> 여기서 실탄 분실한 것을 호도하기 위해서 뭐 근무 여건이 어려웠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그거 실탄 분실한 거는 진짜 잘못된 거고, 그러나 기본 인권이나 생활권은 경호경비하는 그 인력들에 대한 기본 생활권의 문제도 단계적으로 개선해 나가겠지만 준비 없이 이렇게 갑자기 옮기다 보니까 미처 거기까지 손이 미쳐서 그 식초방이라는 것은 그 아주 상징적으로 한마디로 그 열악한 환경을 대변해 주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었어요.
아, 냄새 나는. 네. 음. 네. 그렇습니다. 예. 네, 그 식초방이라는 거는 지금 국민일보에서 보도하면서 그걸 헤드라인으로 달았는데 이게 지금 이제 대통령실이라고 하고 청와대는 이제 공원 비슷하게 됐잖아요. 근데 여기 예전에 경비했던 그 바깥에 그 하얀 제복을 입은 분들이 군인인 줄 알았는데 그분들이 군인이 아니고 경찰의 특수부대인데 한 600명 정도가 돼 있다고 합니다. 이분들은 별도의 절차를 통해서 그 충원이 된다고 하는데요. 이 실탄을 잃어버리게 되면은 그 조치가 어떤 것들이 가해집니까? 서 박사님?
지난 5월 18일 날 임용된 지 얼마 되지 않은 순경 계급의 그 경찰관이 근무 교대 과정에서 탄알집을 하나를 분실을 했다는 거죠.
네. 네.
거기에 6발이 들어있는 걸로 알려져 있는데 그게 이제 어디로 흘렀는지 알 수 없으니 아주 집중 수색을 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쵸.
그 주변도 다 찾고 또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검색까지도 해가면서 했고 지금 알려진 바로는 개인 사물을 모두 지금 수색을 한 걸로 알려져 있어요.
네. 예.
이게 이제 개인 사물을 수색한다는 것은 상당히 민감한 부분인데 개인정보와 사생활의 영역까지도 모두 조사했다는 뜻인데 그래도 사안이 사안인 만큼 또 대통령을 경호하고 경비해야 되는 병력 사이에서 이와 같은 실탄 분실 사고가 발생을 했으니 얼마나 당황을 했겠습니까?
네.
그 이제 입장을 바꿔 내가 그 부대 지휘관이라도 정말 이건 그 목숨을 걸고 이 수색을 해서 그 규명을 해야 된다는 사명감이 있을 거예요.
그쵸. 네.
그런데 안타깝게도 찾아내지 못한 거예요. 이게 무슨 증발하는 물건도 아니고 어디가 떨어뜨렸다면 그 정도로 이잡듯이 뒤져서 수색을 했다면 반드시 발견됐어야 하는데 이걸 누군가는 지금 은닉을 했다는 혐의가 있겠죠.
누군가 가져간 거 아니에요, 이거? 네. 네.
충분히 합리적으로 그런 의심을 해볼 수 있을 거예요. 그렇다고 하면 더더욱이 문제지요. 어떤 의도가 있다 그러면. 그래서 대통령의 경호와 안전의 문제는 정말 국가적 명운과도 직결되는 문제인데 이게 지금 경호실에서 이런 일이 있었다고는 상상하기 어려운 일이에요.
네.
과거에 제 집안의 조카 한 명이 그 100일 경비단에 소속되어서 근무하는 것을 가끔 보고 본인이 또 그 보안사항을 철저히 준수하면서 또 얘기하는 바로는 그만큼 군기가 잡혀 있는 부대가 없는데 지금 이게 지금 백주 대낮에 일어나고 있는 일이란 말이에요. 정말 이해하기 어렵죠.
네, 이 백일 경비단이, 예, 예.
근데 여기에서 백일 경비단의 하급제대의 문제로 자꾸 돌리는데 저는 이 시각을 좀 달리해야 된다.
예. 그렇습니다.
대통령이 새로운 직무 환경으로 옮기고 많은 공사 현장에서 지금 직무를 보는 상황에는 경호 위해 차원에서 보면 최상급의 비상사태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말단 뭐 얼마 15단계인 순경이 뭐 착오를 잊어버렸다. 그 많은 CCTV, 그 많은 모든 그 경호 안전장치는 뭘 했느냐. 그러면 군에서 뭐 작은 사고가 나면 장관이 사과하는 건데 이상하게 대한민국 경호실은 또 현재 경호처는 경호처장이 상당히 뒤로 숨는 경향이 있어요.
네. 지금 경호처장이 누구죠? <laughs> 김용현이라고?
뭐 김용현 뭐 예비역 중장 출신인데 경호처장 그 특정인에 대해서 하는 게 아니고 모든 시스템이 나면 권한과 실권이 있는 만큼 책임도 같이 가야 되는 거거든요.
<laughs> 네. 네. 네.
그런 측면에서 요번에 그 실탄 분실 사고는 그것이 어떻게 귀결이 되든 뭐 그 연장선상에서 항상 우리가 봐야 될 거는 경호 안전 시스템에 문제가 없느냐. 과거에 박근혜 정부 시절에도 책임지는 상황에서 한 번도 나타난 적이 없어요.
네.
그런 것처럼 이 윤석열 정부가 성공하기 위해서는 경호 안전 시스템도 잘 가동이 되고 또 경호처장의 역할과 사명과 책임을 분명하게 선을 긋고 앞으로 이런 문제에 대해서 언론이나 정부도 말단 15순경의 실수로 돌리지 말고 우리나라 경호 시스템에는 근본적으로 문제가 없느냐를 짚어보고 그것을 날카롭게 공격하고 하는 게 국민이 언론과 국회에 위임한 권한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무슨 문제가 생기면 말단한테 돌리고 좋은 것은 스스로 그것을 행사하는 그런 것은 잘못된 거 아닌가 이런 짚어 넘어가고 싶어요.
그렇죠. 예.
예.
이게 지금 경호처장이 김용현 처장인데 이분이 지금 그 청와대 이전 TF 단장도 했었어요. 그래서 요거에 대한 거를 결국 이게 이제 찾지 못할 공산이 커 보이는데 이러면 이제 미제 사건 되면 이거는 경호처장이 책임을 져야 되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단이 지금 청와대를 지금 경비를 하고 있지만 여기도 결국엔 대통령실로 가야 되는 조직 아닙니까?
네, 이제 경찰청장 하에 있는 부대인데 청와대 경비 업무를 부여받고 이제 거기 근무를 하는 것이죠.
네.
그런데 그 아주 선발이 까다롭고 특별한 심사 과정을 통해서 선발은 하지만 근본적으로는 순환직이에요.
아, 네. 아, 순환부직이군요.
예, 예. 그래서 그리고 이제 근무 강도가 높고 또 특수하니까 진급상의 특혜를 많이 부여하는 걸로 내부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예. 예.
그런데 이번에 이 건은
네.
뭐 실탄 탄환집을 잃어버려도 알지 못할 만큼, 그래도 정신이 없을 만큼 극심한 신체적 피로를 하소연하는 제보도 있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MBC가 보도했죠.
예, 그러니까 내부에 이게 사실이라면 정신이 없다는 뜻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거 지금 되게 심각한 상황이고요. 경호와 국방이 지금 굉장히 흔들리고 있어요. 여기 MBC 제보된 내용을 보면은 엉망진창인가 봐요. 그리고 지금 에어컨이랑 냉장고가 없어서 이제 지금 날이 벌써 30도가 오르내리는데 휴게실에 침상은 30개뿐이고 120명이 여기서 <laughs> 근무를 한다는데 이거 빨리 좀 시정 조치하고 국방부도 지금 이제 거처가 지금 확정이 아직 안 됐잖아요. 여기도 빨리 지금 건물을 지어서 입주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아까 저 100일 경비단 요원들이 지금 숙식을 하고 휴식을 취하는 그 공간이 매우 열악하다고 말씀이 있었잖아요.
네.
근데 그 현재 사용하고 있는 부대에서 제가 근무를 했어요.
아, 예.
한 적이 있어요.
예.
아주 작은 건물인데 그 열악해요. 방도 작고. 그러니 부족하니 침상이며 침대며 어디 놓을 공간이 없는 거예요.
네.
<laughs> 지금 그래서 개인 사물함은 물론 없고 그냥 대충 이렇게 정리해놓고 박스를 이용하고 이러다 보니 내 신발 가져가신 분 빨리 <laughs> 돌려주세요.
그렇군요. 예. <laughs> 그러니까요. 이게 웬일입니까, 정말.
글쎄 이런 일이 벌어진 게 이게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인데 정말
예.
그래서 항상 중요한 사고는 이런 마이너 아주 지엽적인 것처럼 보이는 디테일한 것에서의 잘못이나 불만이 엉뚱한 데로 튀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국방부 용산 지역의 안정적인 본연의 임무 수행을 위해서는 큰 틀에서 치고 나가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마이너한 디테일, 악마는 디테일이 있다고 그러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도 챙겨주는, 단계적으로 되겠지만은 그런 것이 좀 필요하다 이렇게 봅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과거에 이 방송에서 그 용산으로의 집무실 이전 문제를 우리가 이제 얘기도 하고 했었잖아요.
네.
근데 너무 서두르는 게 문제다는 것이 이제 우리의 공통된 의견이었는데 이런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 급하게 이렇게 가다 보니 이렇게 예견된 하여튼 의외의 사고가 자꾸 또 앞으로도 더 나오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좀 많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더 나올 것 같아요, 지금. 그렇습니다.
대통령은 주변 시설, 그 조직 인력들이 모두 안정된 가운데 그 최상의 조건에서 근무를 할 수 있도록 보장해야 되는데 지금 그 시간의 문제 때문에 이렇게 정말 열악한 환경에 이 주변 인물들이 노출돼 있다는 게 안타까운 일이죠.
그렇습니다. 예. 너무 안타까운 일이에요. 자, 지금 그 국방부 빨리 정비정돈이 돼야 될 것 같고요. 저희들은 너무 불안해요. 지금 총 잃어버리고 또 너무 지금 피로가 크다고 하니까 빨리 좀 정리가 돼서 좋은 환경에서 이 경비 업무에 집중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